오늘 첫 번째 종목 고민입니다. LG유플러스입니다. 매수가는 만 사천칠백 원, 비중은 십 퍼센트 담고 계신다고 하는데요. 오늘의 종가 상황 살펴보시죠. 만 사천삼백오십 원, 일 퍼센트 오늘 하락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매수가는 만 사천칠백 원인데요. 장중에 고가는 만 사천오백오십 원까지 올라서기도 했었습니다. 최근에 디즈니에 대한 이 플러스, 디즈니 플러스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오늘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인지 아니면 양시장 지수가 빠진 모습인지 오늘 하락세를 보였네요. 어떻게 보십니까, 전문가님?
네, 사실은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엘지 이름이 들어간 주들이 조금 맥을 못 추는 그런 느낌입니다. 지금 보시면 사실은 우리가 엘지 생활건강도 지금 조금 약보합권 거의 빠지는 일 퍼센트 정도 빠지는 모습에서 지금 네, 움직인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.
네.
요새 이제 약간 이 대형주들에 속하는 같은, 어, 이름이 있으면 이 이름과 함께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. LG유플러스, 네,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오티티 관련해서 굉장히 호재가 있어서 굉장히 상승을 하고 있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네, 그룹 전반적으로 좀 빠지면서 빠진 것 같은데요. 제가 볼 때는 워낙 디즈니 관련해서 또 오티티 관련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타고 있기 때문에 다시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. 사실은 지금 이제 알려주신 가격대가 그렇게 나쁜 가격대가 아닙니다. 제가 볼 땐 이 가격대까지는 상승하면서 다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 더 기대감 갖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